제 키는 백육십오. 열네 살 러블리너스요? <gasps> 와, 열, 앨범 일곱 개나 샀어요? 고마워요. 무슨 반찬, 개구리 반찬. <gasps> 생맥죽 맛있겠다. 챌린지 또 해줘. 챌린지 요즘 뭐가 유행이에요? <laughs> 알려줘. 점메추, 마라탕. 왜냐면 제가 마라탕 먹을 거거든요. 저녁 아직 안 먹었는데 먹으려고요, 이제. 차차차차. 나 찐팬이라고. 고마워. 퇴근하면 주로 뭐 하세요? 퇴근하면 바로 집에 와가지고 씻고 원래는 그 티비를 보는데 오늘은 씻기 전에 뭐야 이거 오늘 라이브 한번 하고. 비니 아세요? 노래 좋아요. 어, 들어봐야겠다. 미주 하이. 대장내시경 전날인데 죽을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 그거, 그거 힘든 이유가 굶어서 힘든 거예요? 안 씻어도 이쁘신데. 씻으, 안 씻어야 예뻐요. 씻으면 안 예뻐요. 요즘 샐러드만 먹나요? 아니요, 아니요. 저 요즘에 밥을 정말 잘 챙겨 먹어요. 오늘도 낮에 국밥 먹고 요즘 진짜 잘 챙겨 먹어요. 샐러드만 먹으니까 힘들더라고. 귀여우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꾸 오초만 사귀제. 안 돼. What are you watching when you are relaxed? 음, 짱구는 못 말려. You know. 누나 오랜만이야. 잘 지내고 있어? 네. 언니 무슨 운동해요? 저 운동 안, 해, 안 못해요. 항상 예쁘지 않습니다. 나를 위해 하트를 만들어줄 수 있어?
하트 원래 안 나가, 왜 안 나가지? 영어 금지하지 마. 영어 금지할 수 있어. 왜 영어 할 수 있어? 언니 너무 힘들었어. 위로 한마디만 해줘. 고생했어요. So cute and pretty. Thank you. 안녕하세요. 말라서 좋겠다. 굶어야 되나? 저 안 말랐어요, 여러분. 진짜로. 저 샐러드 안 먹어요. 요즘 샐러드 안 먹은 지 한 그래도 이 주 된 것 같은데. 챌린지 많이 할게요. 미주짱, こんばんは.こんばんは, 카츠짱. Hi, 말레이시아. 구월달 결혼식인데 살이 안 빠져요. 구월달이면 다음 달 아니에요? <gasps> 음, 보라트. 새, 첫째 출산? 와, 힘내세요, 진짜. <gasps> 너무 축하드려요, 근데. 더운 여름 어떻게 보내고 있냐면, 음, <laughs> 피하지 못해 즐기고 있습니다. 아, 즐기지도 못해요. 영어로 격려의 말 한마디 해줄 수 있나요? 화이팅! 미주 누나가 마실 수 있는 술은 이미주. 아니요. 소주, 맥주, 위스키, 화이트 와인, 샴페인, 막걸리. Conversation. 너의 오늘 어때요? Today, good and so so? 체포해주세요. 체포. 수박은 많이 드셨나요? 저 수박, 수박 주스로 많이 먹었어요. 안녕하세요. 주량이 전 한 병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젠 비공개 모드야. Off the record now. This ain't a conversation.
필리핀 hi, pretty, thank you. 노래 제목 Off the Re-, Off the Record인가? 어! 안녕하세요. 참여를 또 해주셨네요. 대만에 올 기회가 있나요? 그럼요. 가면 가죠 또. lovelyz 주당 많아요? 네. <laughs> Conversation. 하트. 음. 음. 수박 주스가, 근데 수박 주스 어디든 맛있던데요? 어디 집이에요? 사랑했어요. New program 언니? No. Just guest. 오늘 컨디션 좋아요. 더운 거 빼고. 미주는 I love you so much 해요. 누나도요? 네. 춘천에 와줘. 내가 닭갈비 사줄게. 오. 그래. How are you today, sweet? <gasps> 음, good. And so so. 체포해주세요. 어디로 자꾸 어디로 체포해 줄까? 어디로, 어디로 체포해 줄까요? 음, 누나. How are you? Fine. So so. 아니, happy. 고양이 하트가 뭐였지? 오스트레일리아, hi. 저녁밥 저 마라탕 먹으려고요. 요즘에 일하면서 일하고 쉬고 그러고 있어요. 더웠어요. 너무 더웠어요. Sixth Sense New Season I don't know. 우리 딸이 미주님처럼 자라주셨, 자라주셨으면 좋겠어요. <gasps> 근데 더 예쁘게 더 멋있게 자랄 거예요. 언니, say hi from the Philippines. Hi, Philippines. 인도네시아, hi. 예뻐요. 감사합니다. 포즈 please. 어떤 포즈? 공부 집중 안 돼요? 이거 읽어 먼저 일단 꺼. 음. Say hi Korea. <laughs> 키토 다이어트 어떻게 생각해요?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 않나? Favorite color? 음, 화이트. 화이트. 두바이 hi. 번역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알림 받고 왔어요? 헉, 도쿄는 굉장히 덥습니다. 서울 덥습니까? 여기도 더워요. 코코모 아츠이. Do you want to playing drama? 어, drama? But for 에스파? 뮤직? 뭐 어떤 거? 렌즈 꼈어요? 네, 렌즈 꼈어요. 매운 거 좋아해요. 오늘은 지니아가 뭐야? 좋아하는 애니 있으세요? 짱구는 못 말려. 라이브 자주 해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영광이에요. 헉, 라이브 자주 하진 않는데 가끔 해요. 자주 해야 되는데. 쉬는 날 그냥 집에서 쉬어요. <laughs> 언니, 튜브에서 무엇을 보십니까? 유튜브? 그냥 브이로그. 짱구 닮으셨어요. 짱구 닮았단 말 오늘 두 번 듣네. 칭찬이죠. <laughs> 좋아하긴 하는데 칭찬이죠. 눈이 피곤해 보여요? 괜찮은데? 왜 이렇게 이뻐요? Hello 미주 첸? 어? 왜 이렇게 이뻐요? 언니 다이어트는 안 먹는 게 답일까요? 아니요. 운동, 식단. 얼굴 화장했어요. I'm happy to see you. Me too. 오늘 생일이야. 생일 축하해요. 칭찬이에요? Hi. 그래, 닭갈비 사줘. 전화할 테니까 받아요. Where is your dream place to visit? 아, 어, 음, 음, I wanna go, I wanna go 스위스. 피부 화장한 거예요. 저녁 이제 먹으려고요.
피디님이네. 도쿄 맛집을 저한테 추천 <laughs> 몰라요, 저도. 도쿄 맛집 어디지? 여기 일본 팬분들 혹시 도쿄 맛집 어디 있을까요? 언니는 못하는 게 뭐예요? 그냥 완벽녀이신가요? 어, 못하는 게 없는 게 약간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언니 이천십일 년생이에요. 우리 친구가 될 수 있나요? 이천십일 년이요? 지금 몇 살이에요, 그러면? Make a heart, please. You are beautiful. Thank you. 열네 살. 와, 좋겠다. 나 열네 살 때 뭐 했어? 발 부러진 거 드디어 나왔어요? <gasps> 고생했어요. 미주 누나, 네? 저녁 아직 안 먹었어요. 이제 사 분 뒤에 먹어야지. 미주짱, 키레인, 아리가또. 사랑해, 미주 언니. Hello. What are you planning tonight? 음, watching movie. 마라탕 먹을 거예요. Hi, beautiful. Hi, beautiful. How are you so pretty, 언니? 음, my mom, my dad, love, make me. <laughs> Made me인가? Made me? Made in my father, my mother. Make인가? Make. 미주를 어떻게 하면 안 사랑할 수 있는지 알려줘. 없어요. 방법이 없어. 미주랑 어떻게 하면 인사를 할 수 있는지 알려줘. 지금. 저번에 이 학년이라던 적 있었어요. <laughs> Love you song, Mister and Juju Secret Song. 오, thank you. 미주 짱짱. 에픽하이 선배님 알죠?
내일은 내일의 해가 떠요. <laughs> 미주 누나? 네? 누나 이번에 팬 됐어요. 어, 어쩌다가 팬이 되셨어요? Can I marry your sister? No! Don't! Don't do that. 저녁 아직 안 먹었어요. 마라탕 먹을 거예요. 포즈 어떤 포즈? 요즘 막 그렇게 막 바빠 막 그런 건. 필리핀 메리 뭐야 마리? 히 인가? 미주님이랑 친해지고 싶은데 친하게 지내시나요? 그럼요. 자주 자주 보면 되죠. Marry me, 미주야. 아니, can you marry me? 슉, 슉, 슉. 오늘 하루 뭐 하셨어요? 오늘 하루 바쁘게 지냈습니다. 아, 아야. 아. 이제 씻어야겠다. <laughs> 미주언니 곧 뭐 할 거예요? 이제 씻고, 이제 씻고 밥 먹을 거예요. 오늘 하루 좋았습니다. World tour please. 나도 하고 싶다. <laughs> 디저트는 빙수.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이제 그만 종료할게요. 안녕.
생일 축하해요. 뿅! 뿅!